작년에 탄소매트를 샀다가 한 달 사용 후 계속 몸에 전류가 흐르는 느낌이 있어 반품했습니다. 그 제품은 네임밸류가 있는 누구나 들으면 알 수 있는 제품입니다. 침대 사용을 위해 전기 매트를 사용하기 위해 그냥 쓰려고 했으나 담요를 두껍게 깔아도 타고 올라와서 반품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신중하게 살펴보고 후기도 보고 구매했습니다. 다른 유명 제품을 비교해보고 가격이 너무 비싸도 가성비가 안 나오니 고민했습니다. 특히 40년 동안 전기 매트만 했다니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었을 거라 봅니다. 국내 제품이라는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충족되어 구매했습니다. 1. 전자파가 없을 것. 2. EMF 인증이 있을 것. 3. 땀을 흘리고 오염이 될 수 있어 세탁이 가능할 것. 4. 오랫동안 사용하기 때문에 라돈, 포름알데히드, 방사능이 나오지 않을 것. 5. 아무리 좋아도 전기세가 많이 나오면 별로라 전기세가 낮을 것. 6. 원단은 진드기나 유해물질이 차단이 되는지. 7. 안전 시스템이 괜찮은지. 8. 침대 사용을 위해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지. 9. 똑같이 쓰더라도 원적 외선이 나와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2주 정도 사용해 보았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뻐근하지 않습니다. 일단 전류 느낌은 미미하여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온도는 7단계 고온까지 있지만 추위를 타는 저도 3 정도면 새벽에 더워집니다. 이 정도에서 겨울에는 3에서 4 정도 더위를 타는 사람들은 취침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전기 매트에서 손으로 만지면 선이 만져지지만 누웠을 때는 불편하지 않습니다. 전기 매트 위에 담요를 깔아주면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에 선이 없습니다. 16cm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잠을 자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아래쪽은 발쪽이라 6cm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표면은 극세사라 느낌이 좋습니다. 저는 슈퍼싱글인데 캠핑 가시는 분들은 싱글로 하면 접으면 부피가 작아서 들고 다니기에도 좋습니다. 단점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추위를 많이 타서 전기 매트가 필요하신 분들, 도시가스비가 걱정되시는 분들, 전기 매트 쓰기가 약간 의심스럽지만 쓰고 싶은 분들 추천합니다. 여름 빼고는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